SA 오토 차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모델을 깊이 있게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현대자동차의 대표적인 세단이자 글로벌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쏘나타의 2026년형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오랫동안 중형 세단의 기준으로 자리 잡아왔고 기술력과 디자인 혁신을 통해 매 세대마다 놀라운 변화를 선보여 왔습니다. 이번 2026 현대 쏘나타 역시 그러한 명성을 이어가며 현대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부터 새로운 powertrain 옵션 그리고 첨단 안전 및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2026 현대 쏘나타는 외관에서부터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를 기반으로 재해석되어 이전 세대보다 더욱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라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얇고 길게 뻗은 LED 헤드램프는 낮과 밤 모두 존재감을 드러내며 주간주행 등과의 조화를 통해 강렬한 시그니처를 형성합니다. 전면 그릴은 이전보다 더욱 넓고 낮아지면서 안정적인 자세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부는 매끄럽게 흐르는 루프라인과 날렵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쿠페형 세단의 감각을 불러일으키며 공기역학적 효율성까지 고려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과 마찬가지로 LED light bar를 통한 독창적인 그래픽이 강조되며 차폭을 넓어 보이게 하여 역동성과 안정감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바뀌어 세련된 패턴과 경량화 소재를 통해 스타일과 주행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쏘나타의 진정한 진화가 느껴집니다. 운전자를 중심에 둔 콕핏 스타일이 한층 더 완성도 있게 다듬어졌으며 고해상도 듀얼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듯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앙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15인치 이상으로 확대되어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사용자 맞춤형으로 설정할 수 있어 주행 모드나 개인의 선호에 맞춰 다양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내부 소재는 고급 친환경 소재가 적극적으로 활용되어 촉감과 시각적 완성도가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가죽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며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더욱 넓어져 성인 3명이 앉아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하였으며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조명은 64컬러 ambient light로 감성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Powertrain 옵션에 있어서도 2026 쏘나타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는 2.5리터 가솔린 엔진이 업그레이드되어 출력과 연비가 개선되었고 1.6리터 터보 엔진은 downsizing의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현대의 최신 이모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기 모터와 엔진의 조화를 통해 높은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되어 있어 단거리 도심 주행 시에는 전기차와 같이 무공해 주행이 가능하며 장거리 이동 시에는 엔진의 도움을 받아 주행 거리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 장착되며 전자식 변속 다이얼을 통해 간편하고 세련된 조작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에 있어서도 쏘나타는 놀라운 발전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과 차체 강성 강화로 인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이 더욱 높아졌으며 코너링 성능 역시 향상되었습니다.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은 운전자의 조작에 민첩하게 반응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묵직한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노면 소음과 진동을 줄이는 NVH 기술도 대폭 개선되어 정숙성과 승차감이 동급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 등 다양한 주행 스타일을 지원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EV 모드 전환도 가능합니다. 첨단 안전 기술 역시 2026 쏘나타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최신 버전으로 적용되어 자율주행에 한층 가까워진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차선을 인식해 차량을 자동으로 중앙에 유지시키고 앞차와의 간격을 일정하게 조절하며 자동 차선 변경 보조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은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는 물론 교차로에서의 차량까지 감지해 사고를 예방합니다.